약간 매길려는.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 과연 사무실 에티켓의 기준은 어디까지인가? 반갑습니다. 중소기업 존버 김대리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. 제가 이직하고 나서 회사에서 자리를 좀 잡느라고 일에 집중한 나머지 채널을 좀 등한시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 변명을 하자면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 변명은 여기까지 하고, 그래도 유튜브를 안 하면서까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얻은 게 있다면 입사 6개월 만에 연봉 한 20% 정도 올렸고, 저는 곧 센터장이 될 거라는 거. 뭐 당연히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중소기업이니까요. 뒤통수를 하루 이틀. 그래서 오늘 해볼 이야기가 중소기업 에티켓입니다. 이게 원래 오늘 주제니까요. 뭐 전에 했던 말은 근황, 지금은 주제. 예. 참고로 오늘은 그분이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다는 경건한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제 심정이 어땠는지요. 지금은 원만히 잘 해결된 일인데 그 회사에서 아침을 먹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뭐 김대리라고 지칭을 할게요. 저 아니고요. 그런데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구내식당은 없고 회사 내에서 먹죠. 근데 이거를 먹는다기보다는 처먹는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. 그 왜 갑자기 욕을 하냐. 그 아침을 먹는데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서 먹습니다. 아니 뭐 아침밥 먹는 게 무슨 피해가 있냐. 그 냄새 피해가 있습니다. 냄새. 아주 죽을 맛입니다 진짜로. 라면 처먹고 햄버거 처먹고 도시락 처먹고 3종 같이 처먹고 fuck you. 거기다가 쩝쩝 소리까지 나면 하 진짜. 그리고 먹을 때 그 냄새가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납니다. 아주 힘들어요. 예. 내 안에 있는 악마의 본능을 자극하는 냄새입니다. 참 그 회사에서 밥 먹는 건 좋다 이건데, 그 먹을 거면은 뭐 회의실에서 들어가서 먹던지 아니면 뭐 휴게실 가던지 아니면 뭐 접견실 가던지, 왜 자꾸 사무실에서 처먹는 거지? 헛구역질 나오게. 그래서 김대리한테 싫은 소리 하기가 좀 그래서 자기가 처먹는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 냄새 위력을 너도 겪어봐라라는 취지로 냄새가 가장 심한 햄버거로 제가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줬습니다. 그 전자레인지에 한 2분 정도 돌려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 존나 뜨거운 햄버거를 억지로 먹었는데 김대리는 냄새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참나 진짜 이럴 수 있는 건가. 약간 매길려는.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 과연 사무실 에티켓의 기준은 어디까지인가. 이거는 개인의 생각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냄새 나는 거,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는 거, 쩝쩝대는 거, 오도독 오도독 되는 거, fuck you, 이런 건 안 된다. 근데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먹는 건 휴게실이나 식당 가서 먹는 게 맞다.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? 그래서 오늘 요약, 같이 일하는 사무실에서 냄새나는 음식을 취식을 하면
씨발!